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힐튼 호텔입니다. 말레이시아에서 가장 부자들만 올 수 있는 호텔이에요. 쿠알라룸푸르. 여러분 아시죠? 쿠알라룸푸르? 그 북한의 김정남 피살된 곳. 거기 공항을 거쳐서 이곳 힐튼 호텔에 와 있습니다. 어제 이제 새벽 오니까 새벽 2시더라고요. 아침에 와서 힐튼 호텔의 조식을 여러분께 선보이고자 인사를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들어오고 계시네요. 고맙습니다. 아직까지 뭐 한 40분 들어와 계시는데 이럴 때는 뭐 열심히 안 하는 거 아시죠? 자, 100명 정도 들어오시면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밖에 말레이시아 풍광이 좀 잡히나요? 네. 자, 우리 그 버클리김박사님. 음식 보시죠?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아이고. 예. 아, 뭐, 어제 우리가 출발할 때 그 라이브를 잠깐 했었잖아요.
네. 네.
제가 요거 채팅하는 거를 안 봤더니, 예, 버클리김박사님 요거 좀 보면서 좀 얘기 좀 해달라.
그렇지, 그렇지.
그런 좀 댓글이 있어가지고 제가 처음 하는 바람에 프로가 아니잖아요.
소통해야 돼요. 네. 네. 그렇죠.
이런 거 다 같이 하면서 최욱 씨한테 배우고 또 우리 구독자들한테 배우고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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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laughs> 그래요. 네.
이제 뭐 제 얘기는 안 나오네, 라이브.
아직까지는 안 나와요.
아직까지 안 나오네.
네. 아직까지 나오지 않습니다. 자, 힐튼호텔. 말레이시아에서도 가장 좋은 곳이죠, 여기가?
예. 저도 여기가 처음이긴 한데, 그래도 또 최욱 씨가 간다고 해서, 제일 좋은 대로.
네.
그래서 우리가 힐튼 그러면 그냥 기본으로 하겠다 싶어서.
네. 패리스 힐튼의 그 힐튼.
그렇죠.
맞죠?
예.
네. 자, 실시간 생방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생방입니다. 지금 얼굴 보세요. 생방 얼굴 아니잖아요. 지금 통 부었어요. 이런 얼굴도 <clears throat> 여러분에게 바로 공개할 수 있는 연예인이 몇 안 됩니다. 전화되니까 이 얼굴로 들이대는 겁니다. 자, 이제 조식. 일단은 이 말레이시아 힐튼 호텔이 좋은 곳이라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음식이 너무 많아요. 지금 조식 뷔페인데도 불구하고. 근데 이 현지 분위기를 좀 살릴 만한 음식을 제가 미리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자, 이 아주 그 독특한 면이더라고요. 이게 면 자체가 아주 독특합니다. 올챙이처럼 생긴 면이네요. 올챙이처럼. 네, 면에다가 이 카레 베이스의 국물이고요. 요거 피탄 아시죠? 오리알 피탄. 그리고 뭐 이상한 것들이 뭐 많이 들어가 있어요. 요거 갖고 와봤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일단 커리 그리고 뭐 이상한 뭐 이런 게 또 현지 음식 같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요것도 네, 바로 다 갖고 와봤어요. 자, 제가 이렇게 잠깐 연예인이 식사하는 모습 여러분께 잠깐 선보이고 제가 밥 먹는 동안에 이걸 쫙 한번 스케치를 여러분께 해드리겠습니다. 아, 돈 많다. 아, 돈 아니에요. 네, 우리 저 이 아저씨가 다 협찬해 주는 거예요.
아니 근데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네네네.
한국에서 이제 이 정도의 힐튼 호텔을 오려면 제가 알기로 최소한 40만 원, 50만 원 정도 돼야 되는데 여기 거의 한 3분의 1 정도 돼요.
네. 아, 진짜 확실히 좀 싸요, 물가가?
확실히 싸요.
아, 그래요?
물가가 제가 대충 조사를 해봤더니 한국보다 한 2분의 1에서 3분의 1 정도? 예.
오.
그래서 이렇게 좀 시간이 들 때 비행기만 어떻게 잘 잡으면 와서 한국에서 비싸서 못했던 거를 여기서 좀 즐긴다.
네. 아, 그래요?
실제로 그래가지고 제가 아는 사람들 중에는 일부러 뭐 태국이라든지 여기 인도네시아 이런 데 와서 물가가 싸니까 그래서 일부러 비행기 타고 와서 호텔에서 한 이틀 정도 쉬고 이렇게 가고 그런 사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 아, 그렇습니다. 여러분 들으셨죠? 여기 물가가 쌉니다.
물가가 쌉니다.
힐튼 호텔인데 한국의 힐튼 장 뭐 이런 거랑 가격이 비슷해요. 네, 그러니까 한국에서 못다 이룬 꿈 여기서 이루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부자 행세할 수 있습니다. 예, 여간 돈으로 호텔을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자, 그럼 이게 불까봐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데 한번 좀 맛을 보겠습니다. 맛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유일하게 한국 연예인 중에 유일하게 맛을 솔직하게 평가하는 사람이에요. 맛있어요. 뭐 땅콩향도 많이 나네. 땅콩향도 나고 맛있습니다. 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피단. 합격. 아, 이거 합격이에요. 맛있습니다.
그릇이 예쁘네, 그릇이.
그렇지, 예뻐요.
예.
네. 그래요?
아, 참고로 중간에 이 차바님, 아까 이거 올라온 버클리김박사님 추천한 막걸리 다이어트 중입니다.
네.
요거 제가 이제 심혈을 기울여서 버클리김박사 유튜브에서 내가 이제 심혈을 기울여서 했는데 사람들이 잘 안 봅니다.
네. 안 봐, 안 봐.
근데 이거를 보면은 일단 한번 보시면 일단 특히 막걸리 다이어트 같은 경우는 이거 저기 보시면은 6kg 빠집니다.
네.
예, 5kg 빠지고요. 다른 것도 엄청 좋고 유익한 그 내용이 많은데 아무래도 안 봅니다, 사람들.
많아요. 안 봐.
아, 문제입니다, 이게.
안 봐요.
자, <laughs> 어제 이제 술 마셨냐고 했는데 여기 도착이 새벽 2시였습니다.
재미가 없답니다.
뭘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은 제가 다른 것도 한번 맛을 한번 볼까요? 요게 아주 이 시그니처 같습니다. 요거 시그니처. 이제 한국의 주꾸미, 찌짐이 뭐 그런 느낌인데 맛을 한번 볼까요? 한국의 감자전 맛입니다. 어우, 감자네.
그러네, 감자전 맛있네.
예, 맛있어요. 감자. 네, 여기 이제 말레이시아. 여기 오게 된 배경은 어제 라이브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 유튜브 보시면 돼요. 네, 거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빨리 한 맛을 볼까요? 요거. 요거.
K112님, 김 박사님 진지한데 웃겨요. 야, 이거 좋습니다.
<laughs> 아, 진지한데 웃겨요.
이런 댓글이 난 너무 좋아, 진짜. 너무 좋아. 아, 그거 맛있어요?
이게 되게 맛없게 보이잖아요.
아니, 맛있을 것 같아요.
예. 여러분 보면은 막 불었을 것 같고 맛없을 것 같잖아요. 보는 그대로입니다. <laughs>
아, 맛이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딱 볼 때 그 맛 그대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딱 그 맛 그대로. 자, 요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 일전에 그 문재인 대통령이 중국에 갔을 때 막 홀대론 얘기 나오고 했을 때 일반 서민 음식 가서 요런 거 비슷한 걸 드시더라고요. 그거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요걸 한번 가져와 봤어요. 요거 한번 찍어가지고. 좀 내려놓으면 맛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뭐 물어보지도 마, 맛에 대해서 그냥 쓱 내려놓으면 맛없다는 거예요. 카레 한번 맛을 보세요. 카레. 카레. 쓱 내려놓으면 묻지 말라니까. 알았습니다. 자, 요거 달걀. 달걀. 고기. 약식으로 빨리빨리 먹겠습니다. 약식으로. 고기. 자, 진짜 먹방은 우리 버클리김박사님. 야, 지금부터 이거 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많이 먹었습니다.
오믈렛 한번 좀 먹어주세요.
제가 개인적으로 호텔이 좋으냐 안 좋으냐 하는 기준이 하나 있는데요. 그건 뭐냐면 호텔 조식에 오믈렛이 있냐 없냐. 오믈렛이 있으면 좋은 호텔입니다.
아, 그 비즈니스 타고 왔다는 그 썰이 있는데 그거 전혀 아니고요. 어저께도 라이브에서 얘기한 것 같은데 보니까 이게 비즈니스 타고 온 게 아니라 이코노미 타고 와서 예, 얼굴이 좀 부었습니다.
네.
그죠?
맞습니다. 자, 우리 오믈렛 한번 좀 먹어봐야 돼요.
오믈렛, 오믈렛.
네. 어때요?
아, 좋습니다.
아, 괜찮습니까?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요거 좀 먹고 있는 동안에 여러분께서 여기 언제 한번 와보겠습니까? 말레이시아 힐튼호텔 조식 뷔페를 여러분께 한번 쫙 스케치 해드릴게요. 한번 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카메라 출동! 아, 죄송합니다.
Hello, morning. Nice to see you. There is you my chicken. You got porridge chicken.
아, 여러분께서 이 연예인 얼굴을 빨리 보고 싶어 해가지고, 예, 제가 요거 한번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자, 간단하게 아침에는 이제 짧게만 라이브하고 마무리를 좀 짓겠습니다. 요 보시면 아주 요 시그니처. 아, 요거 보세요. 요거. 아, <laughs> Good morning. 네, 아주 열심히들 하시네요. 요거 보십시오. 아까 제가 먹었던 거예요, 요거. 아, 요거 보세요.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그림입니다. 카리, 카리.
Curry, vegetable curry, this one dal. Vegetarian, all vegetarian.
오케이. 자, 이거 보셨죠? 굉장히 그 조식 뷔페인데 다양합니다. 음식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뭘 먹어야 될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많아요. 카레, 다양한 카레들이 있습니다.
아까 제가 먹었던 거. 여기 이제 면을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어요. 메뉴에 아까 제가 먹었던 올챙이 같이 생긴 거, 이거 아주 맛있습니다. 식감도 좋고 맛있어요. 네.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고요. 아, 네. 아, 잘생겼네요. 이분 잘생겼어요. 아, smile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기 여러 가지 재료들이 있는데 선택하고 토핑 재료 너무 많아. 너무 많아서 뭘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자, 딤섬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아까 먹지 못했던 딤섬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저는 음식 입도 짧지만 영어 입도 짧아요. 여기 다 all.
Oh, okay.
아, 고맙습니다. 자, 어차피 공짜입니다. 뷔페는 공짜예요.
It was very delicious.
Thank you.
Welcome, sir.
아, very delicious 나왔습니다. 엄청 맛있나 봅니다.
It was sauce for the siomai sauce.
아, 소스.
They want the sweet sauce, they want the hot sauce.
소스. 아, 여기 sweet sauce, hot sauce. Sweet sauce, hot sauce. Fish.
They want a sesame oil. Sesame oil.
사시미?
Sesame oil.
사시미 오일, fish, fish. 네, 요것도 한번 잠깐. Thank you.
Welcome, sir. They want the fried rice.
아, rice 한번 먹어볼까요, 여러분? 네.
That one.
네, 올리브 fried rice 먹어보겠습니다.
Yeah.
Thank you.
Okay.
네, 연예인은 항상 겸손하고 예의 발라야 됩니다. 한 방에 욱 갈 수 있습니다. 항상 겸손하게, 겸손하게. 자, 여기는 이제 일본식 미소. 미소. 자, 일본식 계란말이. 이거 하나만 맛을 보겠습니다. 일본식 계란말이. 이거 하나만 딱 먹고. 아, 이 튀김 소리가 아주 귀를 자극하네요. 튀김. 아, 바삭함의 끝입니다. 바삭함의 끝. 너무 바삭해요. 자, 오케이. 요 정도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일단 저 가볼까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연예인의 식사 장면 보여드리면서 아침은 정리하겠습니다. 딤섬. 또 맛있다고 극찬을 했거든요. 맛을 한번 볼까요? 요거 아주 맛있다고 했습니다. 자, 먼저 요거는 sweet 소스 찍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보고 있는 거 맞죠, 여러분? 그 음식을 맛없게, 맛있게 어떻게 담는 거니? 뭐 어떻게 담아요? 이건 접시에 담으면 되죠. 참 잔소리들 많으시네. 접시를 해야 됩니다. 스타는 항상 여러분을 왕으로 모십니다. 얼른 다른 거 먹어보겠습니다. 맛은 묻지 마세요. 맛있으면 제가 먼저 얘기합니다. 이번에 요거 피시. 원래 이 딤섬이라는 게 안에 고기가 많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제가 이런 걸 좀 먹지 않아가지고 고기가 너무 많습니다. 안에 꽉 차 있어요, 고기가. 맛은 묻지 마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드시면 맛있을 것 같아요.
월소득 2억 남성의 소박한 아침 식사라고 되어 있는데,
아, 소박하지 않습니다. 여기 힐튼 호텔이에요, 여러분.
최욱 씨 언제 월소득이 2억이나 됐어요?
스타가 되면 가짜뉴스가 난무해요.
아, 가짜뉴스.
네, 가짜뉴스가 너무 많아요.
진짜 문제다, 문제.
네.
오늘 그리고 우리가 이제 쭉 돌아다니면서 점심, 저녁, 그다음에 주요 이제 스팟에서 라이브로 몇 개가 나갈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저녁 때까지 계속 이렇게 조금 이렇게 지켜서 봐주시면은 오늘 저녁에는 아마 최욱 씨의 노출, 여기 힐튼호텔 수영장이 좀 경관이 좋거든요. 그래서 지금 최욱 씨 노출이 드디어, 몸매가 노출이 됩니다.
아이고, 뭐 술 만나면 자꾸 벗기려고 그러세요. <laughs> 그만하세요.
그죠? 지금 계속 제가 지금 조현 씨한테 이거 벗으면 이거 대박이다.
이분이 저 유튜브계 양진호를 좀 자꾸 저를 벗길라 그래요.
아이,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되지. 아이, 우리가 솔직하게 좀 더 정직하게 다가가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네. 아, 누가 좋아합니까?
그래서 이제 이게 뭐 다 벗는 게 아니라 남자들 뭐 수영장에서 그 정도 벗는 정도 오늘 이제 계획이 있는데, 최욱 씨가 계속 지금 거부를 하고 있어요.
제가 벗는 거를. 네.
그래서 좀 오늘 내내 제가 좀 조르려고. 여기 나오네요. 귀염둥이 아기 몸매 공개 예정. 이야, 요거 벌써 사람들이 지금 엄청 지금 기대가 많아요. 제가 이거 멘트를 하나 했더니, 예.
네. 자, 여러분, 아, 너무 예리한 분이 아까 요 소스. 네, 아, 조윤서님이 아주 정확하시네. 네, 사시미가 아니라 sesame. 아, 죄송해요. 아, 제가 무식합니다. 네, 사시미라고 들렸군요. 아까. 아, 미안합니다. 요 참기름 같아요, 참기름. 네, 죄송합니다. 예리하시네요. 방금 제가 먹은 거 삼각형 튀김 너무 맛있어요. 아, 너무 맛있네. 아, 진짜 맛있네. 아, 정말 맛있네요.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 너무 맛있어. 아, 녹아, 녹아. 맛있습니다. 자, 사시미 다시 한번 이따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아까 가만히 있었잖아요. 같이 들었잖아. 사시미. 여러분 그때 뭐 아무도 항의하지 않다가 이제 와서 뭐 놀립니까?
사시미는 저 회가 사시미 아니에요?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사시미 이렇게 해서 그죠, 뭐 생선 소스인 줄 알았어요.
아, 세서미를 사시미라고 했다.
그래서 제가 피시 피시 그러니까 못 들은 척 하더라고요. Sesame가 참기름이란 뜻이에요?
참깨.
참깨요?
예.
아, sesame. 참깨, 죄송합니다. 자, 이제 만두 한번 먹어볼까요? 만두 여기 아래 뭐가 있는지. 아, 또 고기입니다. 고기 너무 많아요. 자, 요거는 이제 우리 버클리 김 박사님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제, 이게 맛은 좀 있게 생겼는데, 어때요?
맛있어요.
아, 그래요? 좀 맛있으면 조금 더. 아닌가?
배가 불렀어요. <laughs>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괜찮네, 이거.
맛있어.
아, 여기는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한두 개 정도 맛없어도 슬퍼할 일이 아니에요. 너무 맛있어. 너무 다양하고.
이 쑥도 맛있고,
네, 이거 촉촉합니다.
이 바깥에 밀가루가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촉촉하지?
맞은편에 보이는 건물이 호텔인가요? 여러분이 보는 거랑 저랑 다를 게 없어요. 나는 정보가 없습니다. <laughs> 몰라요, 뭔지. 제가 어떻게 합니까? 잘 모르겠어요. 아, 여기 왜 왔냐면 이제 제가 그동안에 쉬지를 못하고 달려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좀 힐링을 해서 정말 순도 높은 웃음을 만들기 위해서 그 말레이시아, 생각보다 멉니다. 한 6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생각보다 멀었습니다. 아, 요거 버클리김 박사님이랑
아, 예.
별로 안 좋아하시나 봐요, 이 딤섬 같은 거를.
예, 좋아요. 카메라맨은 밥 먹었냐고 물어보시는데 아직 못 먹었어요. 그래서 우리 요거 끝나고, 우리는 3, 4분 있다가 이제 끝낼 거 아니에요, 그죠? 이거 다 끝내고, 우리 스태프분들은 아주 천천히 여유 있게 식사를 할 예정입니다. 말레이시아 여자들 이쁜가요?
아, 지금 이제 어제 바로 새벽에 와가지고 지금 아직 그 데이터가 없습니다. 내가 오늘 구석을 돌아다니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말레이시아가 어떤 곳인지 알죠? 굉장히 다양한 인종이라고 해야 됩니까? 네, 다양한 분들이 함께 사는 곳이에요. 종교도 다양하고, 물론 이제 힌두교, 이슬람교. 이슬람교가 이제 국교죠, 이슬람교가.
여기 이제 이슬람교가 제일 많고요.
국교.
그러나 국교 같은 거 정해놓지 않아요. 그래서 종교의 자유가 있어요.
가짜뉴스, 아니 종교 자유가 있는데 국교 아니에요?
자유가 있고 우리나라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참고로 인구가 이제 말레이계가 한 50%, 한 60% 되고요. 중국인이 한 25%, 인도가 한 10% 정도 되고 나머지 이렇게 섞여 있기 때문에 이 동네에서는 그래도 좀 나름대로 다양한 문화가 형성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저희 발가락 걱정하시는 분들 많은데 지금 상당히 지금 발가락이 좋지가 않습니다. 많이 아파요. 많이 아프지만 여기 이제 말레이시아 구석구석을 여러분에게 발빠르게 전달해 조식 뷔페 너무 이른 시간이라 그런지 한국도 지금 토요일 아침 한 10시쯤 됐죠? 예, 이른 시간이라 그런지 많은 분들이 안 들어오네요. 많은 분들이 없으니까 애드립이 안 나옵니다. 안 나와요. 관객이 좀 있어야 이 애드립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말레이시아 곳곳 돌아다니면서 재미있을 만한 곳에서 다시 라이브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좀 사랑해 주세요. 많이 외롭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도 좀 사랑해요.
<laughs>
버클리김박사 많이 가주세요. 유익합니다.
네. 아니, 자꾸 그 발가락 공개하라고 하는데 제가 양말을 벗고 5분간 보여드려야 여러분 믿겠습니까? 진짜 많이 다쳤어요. 지금 굉장히 상황이 안 좋습니다. 열악한 상황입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는 한 점심쯤 아주 다양한 볼거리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끝!